복소수 파트에 나오는 음수의 제곱근 두 번째 성질을 유도하는 시간입니다. A가 양수, 자, B가 음수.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식은요, 분모가 있는 B가 음수라는 조건입니다. 자, 그랬을 때 마이너스가 붙어서 전체 루트 B분의 A가 된다라고 하는 결론인데요. 자, 선생님이 여기에 노란 색깔을 일단 써봤습니다. 자, 이 부분은 중학교 과정에 나오는 제곱근의 성질이었었던 거죠. 자, 두 녀석 다 양수였을 때는 분자 분모의 루트가 각각 붙어 있으면 전체 루트를 붙일 수 있다라는 것도 선생님께서 이미 유도 증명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꼭 복습을 하시고요. 이 녀석을 기초로 해서 이제 이 부분을 지금부터 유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B가 음수라고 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B는 양수가 될 겁니다. 맞지요? 자, 그렇다면 루트 B라고 하는 이 녀석은요, 역시 필요에 의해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요. 자, 이 녀석은 마이너스 B의 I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준식은요, 루트 B분의 루트 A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 루트 B 자리에다가 이 녀석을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이죠. 루트 마이너스 B분의 루트 A다 라고 쓸 수 있을 텐데요. 자, 여기서 이미 I라고 하는 녀석이 분모에 있습니다. 그러면 실수를 한번 시켜볼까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분자 분모에 똑같이 i를 곱해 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분모에는 당연히 마이너스가 있겠죠. i제곱은 마이너스 1 맞잖아요. 자, 루트 마이너스 b분의 루트 a의 i가 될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요, a와 b가 각각 양수였을 때가 포인트입니다. 양수였을 때 루트, 양수였을 때 루트는 전체 루트를 붙여도 상관이 없다. 자, 그렇다면 이 녀석도 양수입니다. 양수. 맞죠? 자, 얘도 양수입니다. 그러면 전체 루트를 하나로 붙여도 상관없겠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는 앞으로 빼주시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b분의 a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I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러면 이제는 요 i라고 하는 이 녀석은 근호 안으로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1로 들어갑니다. 맞잖아요? 자, 마이너스 1이 밖으로 튀어나와서 i가 된 것처럼 i를 거꾸로 근호 안으로 집어넣을 때는 마이너스 1로 들어가요. 자, 그러면 i를 근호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루트에 마이너스 b분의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결론은 b분의 a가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결론이 나옵니다. 뭐가요? 얘가요. 어땠을 때요? B가 음수였을 때요. A는 양수고 분모가 음수였을 땐 이런 공식이 나온다라는 것을 이렇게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 상태에서 암기를 할 땐 하셔야지 제대로 된 수학 학습이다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